그렇게 안 해. 아파. 보리가 아야해, 목이.
돌려, 돌려, 돌려.
보리 표정 봐. 오늘 산책 잘할 수 있어요? 응? 성민이, 산책 잘할 수 있어요?
네.
<laughs> 너 숙제니까 잘해야지.
따라가야 돼. 보리 따라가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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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얘도 지금 처음 봐 지금 애기.
어. 성민아, 꽉 잡아야 돼.
아, 그런데 사마귀가 있어서 나 못 보고. 놀이터, 놀이터, 놀이, 놀이. 가자, 가자, 가자. 자, 가자.
성민아, 재밌어? 성민아, 재밌어?
응.
어때? 응? 어때?
재밌어요.
<laughs>
그
어떤 사람이야? 어떤 사람이야?
나무로 만든 거래.
나 저기로 갈래.
보리한테 물어봐봐.
성민아, 너 벌써 지금 지루하지? 어?
놀러 갈까 한번 물어봐봐.
너 지루하지 벌써?
응.
지루해? <laughs> 너 지금 속마음 다 얘기했어.
그렇게 안 해. 아파. 보리가 아야해, 목이.
여기 가고 싶어.
보리 이름 부르면서.
나 여기 가고 싶어, 보리야.
보리야, 성민이 저기 가고 싶다는데? 저쪽으로? 안 갈 거야, 저쪽으로?
아니, 저쪽.
보리야. 보리야, 성민이 저쪽으로 가고 싶다는데? 저쪽으로 가줄까?
우리 저기로 가자. 가자, 가자.
어, 응가한다. 보리 응가한다. 아, 성민이 유치원 숙제 완료. <laughs>
엄마.
이제 성민이가 치워야 되거든. 이모한테 잘 들어봐, 이야기를.
해줄게, 이모가.
자, 집게로.
성민이야, 이거 잡아. 아. 가만히 있어봐.
기다려.
기다려.
이모.
성민아, 완료 해줘.
아유!
또 응가 들어봐.
들어봐, 이렇게.
<laughs>
됐어?
응가 날라가.
돌려, 돌려, 돌려.
보리 표정 봐. 성민아, 달리기 보리 이길 수 있어?
응.
보리가 이길 것 같은데?
개 뭐야?
준비 시작! 보리가 이겼는데? <laughs> 보리가 이겼는데?
다시 시작!
다시 할까? 한 번 더? 한 번 더. 준비, 준비, 시작! 시작! <laughs> 보리가 이긴 것 같은데?
아이고.
성민이가 이긴 거 아니야? 어? 비디오 판독
비디오 판독 한번 해드릴게요. 비디오 판독. <laughs> 성민이가 이겼다.
성민이가 이겼어.
그건 반칙이야.
성민이가 이겼어.
그래.
반칙이야? 보리 뭐 반칙했어?
반칙인가 봐, 보리야.
<laughs>
네가 선 금 넘었어.
보리가 선 넘었대. 한 번 더 해. 한 번 더 하고 와.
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.
어.
성민이 지금 자존심 상했어.
<laughs> 진짜 아저씨. 성민아! 왜? 삐졌어? 성민아, 성민이가 이겼어. 성민이가 이겼어. 진짜 한 번만 더 해봐. 한 번만 더 해봐. 한 번만 더 해봐. 자, 선수들 준비됐나요? 자, 마지막 경기입니다. 준비 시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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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민아, 일로 와야 돼! 일로 와야 돼! 아, 성민이가 이겼다! 성민이가 이겼다! 성민이가 이겼다! 빨리 가서 축하해줘.
축하해.
축하해! <laughs> 축하해.
이제 좀 출발.
보리야, 엉아가 고생이 많다. <laughs> 보리 엉아 고생이 많아.
우리 엄마가 고생이 많다.
쟤 어디 갔니? <laughs> 성민아, 안 돼! 보리 달리기 잘하네.
꾹꾹 숨어라, 머리카락 골라. 다 숨었니? 꾹꾹 숨어라, 머리카락 골라. 꾹꾹 돌아, 머리카락 골라.